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이번에 분석해볼 영화는 Shape of Water입니다. 이전까지랑 다르게 이번 영화는 수위가 높아서 이번 영상에는 일부 보기 불편한 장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스포일러 역시 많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은 각자의 몫이다. 언제나 그래왔듯이 말이야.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이 영화에서도 teal이 많이 나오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영화에서 미래를 상징하는 색이라고 teal을 집어주기도 하죠. 진짜 녹색은 teal이라고 하는 사탕발림에 넘어가서 스트릭랜드가 teal색 자동차를 사기도 합니다. 이 차는 나중에 박살이 나죠. 한편 스트릭랜드가 보고 있는 책의 표지도 teal로 나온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서 엄청나게 많이 보이고 중요하게 다뤄지는 색은 green일 겁니다.
Green.
그들이 일하는 공간이나 주인공인 엘라이자의 방에서도 볼 수 있죠. 스트릭랜드의 사탕이나 자일스가 사다 먹는 파이의 색깔, 자일스의 그림에서 파이를 바꾸기를 원하는 색으로도 언급됩니다. 현재의 대세를 이루고 있고 미래의 색이기도 하다는 설정으로 계속 녹색은 강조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대세, 미래에 관한 색이라는 좋은 표현들을 사용하지만 실제로 영화를 보다 보면 green이 그다지 좋은 색으로 보이지 않는데요. 이 영화에서는 중요하게 사용할 색을 몇 가지 정하고 그 색의 양면성을 보여주려는 듯합니다. 이런 양면성은 특정 색에 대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느끼는 감정과 문화와 역사에 따라서 만들어진 상징적인 의미에 따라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특정 색상하면 떠올리기 쉬운 직접적인 감정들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흥분, 정열의 색하면 대부분이 빨간색을 떠올릴 겁니다. 따뜻함 하면 주황색 쪽을 떠올릴 것이고요. 냉정하면 파란색, 남색 등을 떠올리겠죠. 이렇듯이 특정 색상에는 이에 대응하는 감정들이 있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닐 겁니다.
녹색 역시 엽록소 때문에 식물 대부분이 녹색이다 보니까 자연, 건강, 평화 등의 의미로 종종 쓰입니다. 이런 색상들은 앞서 말한 것처럼 문화와 역사에 따라서 만들어진 의미도 존재하는데요. 녹색의 경우는 역사적인 몇몇 사건들 때문에 부정적인 이미지들이 생겨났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보시는 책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색에 관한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책입니다. 그 중에 우리가 살펴볼 만한 몇 가지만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십자군 전쟁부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국기들을 가지고 있는 이슬람 국가에서는 녹색을 아주 좋은 색으로 생각해왔습니다. 마호메트가 좋아했던 색이기 때문이라는데요. 이 때문에 많은 아랍 국가의 국기에 녹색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슬람과 기나긴 십자군 전쟁 이후로 서양에서 녹색에 관한 인식이 안 좋아졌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그 뒤에 이야기해볼 만한 소재로는 압생트라는 술이 있습니다. 원래도 유명했지만 고흐가 이걸 먹고 귀를 잘랐다고 해서 더 유명해진 술이죠. 사용하는 원료인 쓴 쑥에 환각 성분이 있다고 해서 판매가 중단되었다가 그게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다시 나오고 있는 술입니다. 예술가들에게 사랑을 받아서 그림에도 많이 남겨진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이 워낙 독주라서 사고를 많이 일으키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인가 죽음의 술 취급을 받게 되었고 압생트의 색이던 초록색은 좋은 대접을 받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미도리를 제외하면 초록색 술은 별로 나오고 있지 않은 듯합니다. 크렘드멘트 같은 경우는 칵테일 부재료다 보니까 크게 잘 나가는 술이라고 하기도 어렵고요. 민트맛 술이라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는 술이기도 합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움.
녹색 안료에 독이 있었던 사건도 녹색의 이미지를 좋지 않게 만드는 데 거들었습니다. 녹색 안료를 만들기 위해서 독성 있는 비소를 사용한 탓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고 하는데요. 셸레그린 같이 유명한 안료는 서프라이즈에서 방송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다양한 사건들이 겹치면서 녹색에는 독, 악마 등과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 역시 생기게 되었습니다. 방사능 관련 물질에서 실제로 녹색을 띠는 경우가 많지 않음에도 헐크 때문인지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녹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지금도 외계인이나 괴물의 녹색을 쓰는 경우가 많죠. 그 외에도 말레피센트, 그린고블린, 인어공주에 나오는 마녀, 마스크, 조커, 로키 등 악역이나 양면성이 드러나는 캐릭터에 녹색이 들어가는 경우는 꽤 흔합니다. 물론 녹색에 관한 부정적인 이미지는 서양에서 나온 캐릭터들에 적용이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앞서 말한 독성이 있는 셸레그린과 비슷한 에메랄드 Green이라고 불리는 이 색상은 영화에서 아주 비슷한 variation으로 아주 많이 쓰이는 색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듯 영화 Shape of Water에서는 Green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더 많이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green에 yellow가 추가된 듯한 색감 자체가 주는 눅진눅진함이랄까요? 이런 부분도 잘 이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Yellow가 더해진 green을 낮은 밝기, 낮은 채도에서 사용하면 답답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는데요. 형광등에는 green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명으로 형광등을 사용했을 때 밝게 찍지 않는다면 비슷한 느낌을 받기 쉽습니다. 한편으로는 화면에 green의 보색인 마젠타를 극단적으로 배제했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마젠타가 보이는 사물을 거의 사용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거니와 vectorscope를 보시면 마젠타를 포함하는 우측 상단부를 의도적으로 배제한 것 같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화면에 마젠타를 더하면 화면이 이전에 비해 좀 더 중립적이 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만든 엘유티입니다. 화면의 midtone을 중심으로 green이 강조되고 밝은 부분에 yellow가 조금 끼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green이 강하지 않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화면에서 나타나는 green은 대부분 장소와 미술에 의해서 만들어진 색이고 보정 단계에서 green으로 밀어넣은 정도는 강하지 않다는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설명에 있는 부분을 펼쳐보시면 나오는 블로그 주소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알지비 모형에서 green의 보색은 마젠타지만 알와이비 모형에서 green의 보색은 red입니다.
Red.
Green이 이중적인 의미로 사용된 것처럼 이에 보색으로 사용된 red 역시 이중적인 의미를 보여주는데요. 자일스가 그린 그림의 파이 색깔인 red를 green으로 고치라는 표현을 봐도 red는 이 영화에서 사랑받는 색은 아닌 것으로 나옵니다. 심지어 호이트 장군으로부터 연락이 오는 스트릭랜드 자리에 전화기도 빨간색이고요. 스트릭랜드가 보고 있는 감시 카메라들 옆에 빨간 점 역시 긍정적인 의미의 빨간색이라고 하기 어렵죠. 적색 경보란 단어가 떠오를 만큼 긴장되는 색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의해서 폭력의 결과인 피를 보여주는 데에도 red는 강렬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괴생명체가 스트릭랜드의 손가락을 물어뜯으면서 생긴 상처에서 나온 피를 보여주죠. 후반부의 호프스테틀러 박사 역시 피를 보여주면서 죽게 되고요. 후반으로 갈수록 인물들의 피 흘리는 모습들을 더 많이 보여주면서 폭력의 결과로서의 red를 보여주곤 합니다. 한 가지 특이하다 할 만한 내용이라면 억압의 대상이 되는 괴생명체의 피 역시 붉게 보여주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red는 위에서 보여준 폭력의 결과와는 약간 다른 방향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영화에서 외계인과 같이 괴생명체의 피는 green에 가까운 색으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았음에도 Shape of Water에서는 똑같이 붉은 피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같은 피에서도 다른 의미를 보여주듯이 Shape of Water에서는 폭력과 감시와 같은 의미 말고도 해방, 사랑과 같은 의미로도 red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녹색 머리띠를 하고 다니던 엘라이자가 괴생명체와 사랑을 나눈 뒤로는 빨간 머리띠를 하기 시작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출하게 되죠. 나중에 입고 다니는 겉옷 역시 빨간 옷을 입고 다니게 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두 역시 빨간 구두를 신게 되죠. 이렇게 주체성을 찾아가는 엘라이자의 모습을 green의 보색인 red로 옷의 색이 바뀌는 것으로 표현한 것은 변화의 강렬함까지 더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비슷한 구도에서 주인공의 표정 변화도 같이 엿볼 수 있죠.
Excellent.
이렇게 자신을 스스로 찾아가는 엘라이자와 괴생명체가 어우러지는 장면 역시 두 색의 강한 대비로 표현하는데요. 영화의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물에 빠진 엘라이자를 괴생명체가 구하는 장면입니다. 영화 포스터에서도 이때의 장면이 나와 있기도 하죠. 사실 사랑을 나누기 이전에도 red가 엘라이자와 괴생명체를 이어주는 요소로 사용되었는데요. 인간의 언어를 말할 수 없는 엘라이자와 괴생명체가 서로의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수단은 음악이었습니다. 이런 음악을 보여주는 과정에 사용되는 사물에도 red가 포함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대상으로 red가 잘 표현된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영화관입니다. 일하는 공간 대부분이 green과 관련이 되어 있다면 영화관의 내부는 온통 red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일터인 곳이 green으로 표현되는 데 반해 현실과는 다른 이미지를 보여주는 공간인 영화관이 red라는 것도 역시 큰 대조로 다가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괴생명체가 영화를 보고 있는 장면에서 똑같이 빨간 피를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서로 다름에도 공통점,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영화에선 아주 다채로운 색을 사용한다고 보긴 어렵지만 특정 몇몇 색을 서로 대조적인 관점에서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노란색 역시 상반되는 느낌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볼 수 있는 공간은 자일스의 방입니다. 갈색 위주로 구성된 가구들에 노란 햇살이 들어와서 따뜻한 느낌을 주는 방이죠. 중간에 일부 갈등이 있지만 가장 엘라이자를 믿어주고 도와주는 친구의 방이기 때문인지 따뜻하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노란색 했을 때 떠올리는 따뜻한 느낌을 충실히 재현한 공간이죠. 한편 노란색은 주로 서구권에서 부정적인 의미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당장 yellow라는 의미 중에 겁쟁이란 뜻도 있고요. 선정적인 언론을 황색 언론이라고도 하죠. 도덕적 해이함이나 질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yellow가 사용된 부분들이 몇 군데 있는데요. 호프스테틀러 박사가 명령을 받으러 가는 공간은 노란 공간으로 표현됩니다. 여기서 듣게 되는 괴생명체를 죽이라는 명령은 미국에 좋은 정보를 줄 수 없다는 구소련의 질투일 수 있겠죠. 이런 억압된 공간으로서의 노란색은 젤다의 집에서도 잘 보입니다.
스트릭랜드가 증거를 찾아서 젤다의 집으로 들어와서 윽박지르는 장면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무능력한 남편과 함께 사는 젤다의 집을 노란색으로 표현합니다. 집에서 사용하는 조명이 전부 노란 조명이죠. 그 외에 이 영화에서 가장 긴장감을 주는 괴생명체에 도주하는 부분 역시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박력이 넘치는 액션 장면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억압받는 사람들이 무섭지만 용기를 내서 괴생명체를 도주시키는 장면인지라 노란색을 사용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와중에 미래의 상징인 스트릭랜드의 틸차를 치고 가는 장면도 재밌죠. 이렇듯 이 영화는 특정 색이 가질 수 있는 상반된 의미를 같이 보여주곤 합니다. 이런 부분 말고 분석해 볼 만한 부분들이 많은 영화이기도 한데요. 이 영화에 관한 다른 분들이 쓰신 좋은 글들이 많으니까 같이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